정말 사채가 마약 같은 거예요. 돈 빌리는 것도 쉽고 간단한 정보만 넘겨주면 대출이 나오는 불법 사금융.
네, 원금보다 이상이 들어가신 거는 제가 현 시간부로 채무종결 고지를 내릴 거예요.
네네네.
네, 근데 원만하게 대화가 통하면 좋을 텐데 이제 그렇지 않은 업체가 있기 때문에 추심을 강행할 수 있다는 점은 생각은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당장 독촉을 받고 있는 거는 그 대면 일수랑 랑 팀장.
일단 이렇게라도 진행을 좀 해드릴까요, 그러면은?
네, 일단 그렇게 해주세요. 근데 이거 100% 제가 안전하게 뭐 보장 받을 수 있는 걸까요?
불법 추심이 강행되셨을 때 저희 센터에서 추심 방어와 맞대응에 들어가게 될 거고요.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이 오해 살 수 있는 소지가 분명히 생길 거예요. 그땐 제 명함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불법 영업행위에 가담한 피해 사실에 대해서 오해받지 않게끔 조치해드릴 거니까 추심에 대해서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번부터 10 몇 번까지는 같은 업체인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소개로 한 거니까 이거는 고소장 접수하셔서 범단으로 잡히기 때문에 수사가 시작하게 되면은 금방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래요? 그럼 진행하실 수 있겠어요?
네, 그리고
네, 진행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심 없이 제가 좋게 끝내려고 개입을 하는 거예요.
그게 쉽지 않을 거라고 제가 들어서.
제가 최대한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그걸 고민해 보신다고 하셨는데 좀 맡겨보시니까 어떠신가요?
<laughs> 정말 잘 하시네요.
네,
<laughs> 솔직히 솔루션 업체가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네, 한 군데만 연락하지 말고 다른 곳도 한번, 어차피 믿어야 본전이고 신속하게 결정을 하고 오전에 연락을 드린 겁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추심이 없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네. 네.
추심 하나도 없잖아요.
네네.
아, 다행입니다, 정말. 네.
솔직히 빼고 성질이 진짜 더럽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저도 대화를 해보니까.
네. 일단은 원만하게 잘 풀려서 다행이고요.
네.
저는 일단 내일까지는 조금 회유책으로 한번 나갔다가 정 안 되겠으면 고소장 바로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이거 일단은 다 해결되셨으니까 절대로 이거 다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금융권도 이자 낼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회생을 들어가야 돼요.
네.
네네.
근데 사채도 회생으로 접수를 해봤다가 법무사가 자꾸 법률구조공단이라던가 경찰서라던가 이런 공공기관만 신고하라고 해주는 거예요.
네네.
근데 그게 현실적인 대안은 아니잖아요.
네.
법률구조공단에 가보기도 했고 경찰서 아는 분 계셔가지고 가보기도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대안이 추심 들어오면 신고해라 였어요.
아 네. 아.
정말 답이 없어가지고.
네네.
<laughs>
그럼 이 사채는 어떻게 하다가 손을 조금 대신 건가요?
제가 큰 1년 동안 직업이 없었어요. 그 생활비는 마련을 해야 되겠고 하다가 1, 200씩 빌려 쓰던 게 이제 돌려막기식으로 되다 보니까 네, 이렇게 된 거죠.
네.
<laughs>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제라도 저희 센터에 문의를 해 주셨고 전부 원만하게 해결이 되어서.
네. 네.
그러니까요. 다행이네요.
네.
정말 오늘은 걱정 안 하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잠은 푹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